내 사칭범을 잡아야 돼. 희나야, 아무래도 아직 우리를 사칭하는 사람이 있다.
임.
희냐가 있다고? 희냐?
네, 지금
당연히 가짜지. 아니야!
써볼 수 있게
우린 가짜가 아니야! 뭐야! 그 묘린 뭐야? 그 묘린, 그 모란 뭐야? 누구야? 어. <laughs> 리나. 리나, 너
그러면 안 된대.
이거 진심이니? 알고 있어. 하지만 너의 이름 날 대걸레 때리겠다.
어?
<laughs> <laughs> 아니, 스텔라이브 짜 왜 이렇게
제하 웃는 거 보면 저.
진짜 미치겠네. 넌 가짜야. 니코는 그렇게 긴 영어를 알 수가 없어.
이러다 짭콜라이브 멤버 다 생겨서 짭 콘서트 할 수 있겠는데 크크.
넌 가짜야. <laughs>
아, 무슨 채팅에 스텔 멤버만 중복으로 있는데.
아니, 지랄하시는 게 개웃기다고. <laughs> 국물이 뭐야? 아니, 씨.